아이.
가볼까? 집으로 가볼까? 집으로 가볼까? 여러분, 집으로 갑시다 이제. 아니 왜 에스컬레이터가 없는 거야? 아, 죽어버리겠다. 제발 제발 에스컬레이터 제발. 아, 나 에스컬레이터 끝까지 찾는다.
아, 참. 꼭 몰래 카메라 찍은 거 아니지, 너?
와, 어떻게 눈이 이렇게 많이 와? 나 진짜 깜짝 놀랐어.
예쁘지 않냐? 야, 한방눈 좀 봐.
그러니까 나는 이렇게 눈 오는 거 진짜 너무 오랜만에 봐. 본 적이 있나? 이런 눈을?
그러니까.
우와.
여기다 내놓고 해. 물 끓으면 넣게.
그럼 넣으면 되지 왜?
물 끓으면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아니야, 아니야, 지금
대부분 물 끓을 때 넣어. 처음부터 안 넣어.
질겨지지 않을까? 다리를 밑에 둬, 몸통을 밑에 둬. 그럼 얘는 이렇게 구워, 이렇게 구워?
야, 한 마리 더 갖고 와, 그냥.
오, 다 덥다. 근데 이거 하나만 먹어도 되지 않을까?
갖고 와, 이거 한 번.
아니야, 한
아니야, 하나 하고 자기가 그 수증기가 이렇게 가까이 돼야 되는데 그게 안 되니까 하나 먹으면서 또 찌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아니, 그냥 발 같은 것만 넣고.
아니야, 내가 보기엔 이거 더 들어가면은 안 돼.
그래, 더 많이 들어가면 안 되고 뚜껑이나 덮어.
닫아, 문 닫아. 아무도 아빠 의견에 동의하지 않았어.
원래 그랬어.
미안.
<laughs> 시행착오는 필요한 법이지.
덤벼.
<laughs>
경이의 무사 귀환을 왜야?
야야.
야, 이걸로 빼먹어. 아야, 됐다. 이걸로 빼먹어야.
아니, 너 먹어.
맛은?
큰 맛살 맛. 맛살보다 조금 더 싱싱한 맛살 맛.
<laughs> 진짜 저렴하게 표현한다.
맛있어. 맛있어?
맛있어? 다행이네. 다행이야. 야, 이거 내가 해보했다, 이거. 야, 여기도. 야, 얘 좀 봐. 요 새끼 주먹손이 아작을 내자. 야, 멋있다.
카메라 한번 비춰줘.
멋있어.
뭐 카메라 돌리고 있었어?
아직도 있어?
Yes.
코에 있어요.
<laughs>
아니, 누가 여기다 면을 넣냐고.
국수 먹었네, 이놈이.
엄마!
자식 국수 먹었네.
<laughs>
야, 이건 못 먹나?
이거 어떡해.
이게 뭐야?
이거 먹을 수 있는 거야?
너무 징그러워.
이거 먹으면 병 걸리는 거 아니야? 그치, 간장게장처럼 까야지.
우와. 아니야, 오빠 손 다쳐.
우와. 이거 안 익은 거 같은데?
아니, 엄마 와인을 계속 살콤살콤 잘 마셔.
여보.
나? 그럼 나 잘 마시지.